지난주에서 오늘도 우리가 영상으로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가정에서 일상의 언어로 신앙의 이야기를 하는 일들이 가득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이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으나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나는가 살펴보아라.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와 같이 잘 입히지는 못하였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에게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자족을 위한 삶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단순하고도 중요한 진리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그것을 교훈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보물, 눈, 종의 이야기를 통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물을 땅이 아니라 하늘에 두어야 합니다. 땅에는 좀과 녹과 도둑이 있어서 우리들의 보물이 상하거나 못 쓰게 되거나 도둑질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물은 땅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선행하며 하늘에 보물을 쌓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어두운 것이 없는지 우리들의 눈을 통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공중의 새와 같이 백합화와 같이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자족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선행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그리고 제자의 자녀의 마땅한 삶의 태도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단순하지만 중요한 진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서 살아야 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다양성의 시대라고 불립니다. 10사람에게 10가지 길이 있음을 인정하는 시대이고 심지어 그 10가지 길 사이에 경계도 모호합니다. 같은 스포츠팀을 좋아하고 같은 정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도 그 정도와 그 방법이 얼마나 다양한가요? 야구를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야구 좋아하십니까? 응원하시는 팀이 있으십니까? 저는 LG라는 팀을 응원합니다. 어릴 때부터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제가 야구장을 찾아가서 매 경기를 찾아보거나 그렇게 응원을 열심히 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분명히 그 어린이 야구단에 그 빨간색 점퍼도 입고 다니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느샌가부터 경기 내용도 잘 찾아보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구는 달라요. 이 유니폼도 종류별로 있는 것 같고 그 잠실 구장도 굉장히 많이 가서 응원을 직접적으로 합니다. 직관이라고 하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 친구의 삶의 스케줄입니다. 저와 제 친구 둘이 응원하는 팀은 같지만 그 정도와 방법이 참 많이 다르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보물, 이 재화를 대하는 태도 또한 그러합니다. 더 많은 보물을 가지기 위해서 누군가를 해치거나 위협하는 일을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땅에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 무엇이 문제이겠습니까? 재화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이 기술처럼 여겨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재테크라는 말도 생겨난 지 너무 오래되었죠. 열심히 벌어서 세금만 잘 내도, 정직하게 내어도 제도적으로 우리는 누군가를 도우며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무엇보다도 성경은 이 재화를 축적하는 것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요셉은 흉년일 때 저축을 해서 풍년일 때 저축을 해서 흉년일 때 나라와 많은 민족들을 살렸습니다. 지혜의 책인 잠언에서도 개미에게 가서 교훈을 얻으라고 지혜의 책인 잠언에서도 개미에게 가서 교훈을 얻으라고 가르칩니다. 그 지혜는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일하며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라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잘 알려진 감리교회의 창시자이자 성결교회 신앙의 선배인 존 웨슬리 또한 그리스도인의 재정에 대한 태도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요. 가능한 한 많이 벌고, 가능한 많이 저축하고, 가능한 많이 나누라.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재물을 땅에 쌓는다면 누군가를 살리는 데도 사용할 수 있고요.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일에 꾸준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교 사업에 그 선교 사업들이 지속적으로 가능하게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오늘날 우리들 삶 속에 자족하는 삶들이 아닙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과 재물 사이의 교훈을 통해서 둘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가, 둘 다 선택할 수는 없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서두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삶의 태도에 대한 교훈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보물과 눈과 종의 이야기 안에 담긴 삶의 태도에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보아야지 그 의미를 바로 알 수 있는 것이죠. 보물이 아닙니다. 이 보물을 어디에 두는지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담고 있는지가 중요하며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것을 묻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재물 혹은 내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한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의 태도, 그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치 지난주에 이야기 나누었던 광야, 가나안에서의 삶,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그리워했던 이집트, 애굽에서의 삶이 대조적으로 연상되지 않습니까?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는지 묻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그들과 다르게 살아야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그리고 내일을 위해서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로렌스 형제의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을 보면요, 같은 곳에서 같은 일을 해도 다르게 살아가는 신앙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청소를 한다고 해도 신앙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청소하는 마음으로 청소를 할 수 있음을 우리가 로렌스 형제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 지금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하고 있는 그 가정이 하나님 나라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며 살아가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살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보편적인 생각처럼 재물도 좋은 도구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신앙이 도구와 수단이 되어가는 태도입니다.
하나님, 좋은 성적을 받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원하는 대학에 가게 해주세요. 취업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런 삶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 너무 좋습니다. 삶의 필요를 우리들의 아버지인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으면 우리가 도대체 어디 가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들의 기도의 내용이 우리들의 삶의 필요를 구하는 그런 일들 때문에 점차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의를 위한 기도의 제목은 적어지고 사라지고 있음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우리도 모르게 점차 신앙이 수단화되어지고 도구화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보다 중요하고 급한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불안한 오늘과 더 불안한 내일을 앞두고 자족하는 삶을 살기란 쉽지 않습니다. 불안한 족이 어떻게, 지금 너무 불안한데 어떻게 자족할 수 있을까요? 내가 아무리 준비를 해도 내일을 알 수 없는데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19절, 20절에서는 우리를 위해서 어디다 쌓을지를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하나님과의 관계로 인한 만족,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한 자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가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죽음을 향해서 묵묵히 걸어가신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오늘 내가 살기 위해 너무 아둥바둥하지 않았나, 하나님 안에서 내가 죽어도 살리실 것이라는 믿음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 않았었나, 다시금 우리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